또 들어? 안녕하세요. 형사 탐정되다입니다. 오늘 뭐 지금 제가 운전 중이라 얼굴을 좀 못 보고 있는데, 제가 그 장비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약간 좀 설명을 했었는데 의외로 그게 좀 반응이 좋더라고요. 많은 사람들이 보시고 저한테 뭐 질문들도 많이 하셔가지고 이어서 제가 한번 그 장비들을 갖다가 좀 한번 디테일하게 좀 보여줄 부분이 있을 것 같아서 전자상가 있는 데를 지금 가고 있습니다. 서울 같은 경우에는 제일 뭐 유명한 데가 용산 전자상가, 테크노마트, 서초동에 있는 전자상가 뭐 한 몇 군데 이렇게 있어요. 집중적으로 이제 전자제품이든 신변 보호 장비든, 제 사무실이 송파다 보니까 제일 가까운 데가 테크노마트 쪽이거든요. 강변. 그래서 오늘은 거기 가서 장비들을 보면서 제가 좀 아는 한도 내에서 설명도 좀 드리고 어떤 제품 같은 게 있는지 소개도 좀 하고, 거기에 더불어서 그때 이제 보여주지 못했던 장비들 플러스해서 얘기를 할게요. 원래 예전에 옛날 이제 뭐 10년 20년 전 때는 뭐 전자상가나 이런 데가 서울에도 별로 없었어요. 세운상가가 사실은 컴퓨터 오락기부터 해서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시초거든요. 세운상가 있는데 나이 드신 분들은 많이 아실 텐데 쉽게 얘기하면 야동, 그런 뭐 비디오 테이프부터 뭔가 불법적인 뭐 무전기라든가 도청, 경찰 같은 그런 경찰 무전기 이제 도청도 하고, 예전에는 그런 불법적인 게 이제 뭐 여러 가지가 많이 있어요. 그게 아마 세운상가가 제일 많았을 거예요. 저도 그때 초임 들어와서 형사생활 하면서도 거기서 이제 사제 무전기 같은 걸로, 무전기가 이제 그때는 개인별로 무전기가 나눠주거나 이러질 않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형사들 같은 경우는 워키토키라고 해서 뭐 생활용 방수 무전기 같이 그런 거는 이제 뭐 한 1km 거리가 그거밖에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검거를 하러 가든 뭐 할 때 이 무전기가 사실 많이 필요하거든요. 그것도 다 사비로 산 겁니다. 그때만 해도 뭐 지금처럼 디지털 이런 식이 아니다 보니까 무전기 같은 게 이제 주파수만 맞추면 전국에 있는 무전 내용을 다 들을 수 있고 다 그랬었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그 쉽게 해서 교통사고 레카차들이라든가 신고 들어오고 하는 거, 교통사고 났다고 신고 들어온 거 하는 걸 갖다가 불법으로 무전 청취해가지고 주파수 맞춰서, 그래서 예전에는 아마 아시는 분들은 <laughs> 아실 텐데 교통사고 나면 경찰차보다 레카차나 이런 사람들이 더 빨리 와가지고 사고 수습하고 막 호객행위도 하고 했을 거예요. 그게 이제 불법 이제 무전으로 본인들이 청취를 해가지고 주변에 있다가 사고 현장으로 제일 먼저 가는 겁니다. 소방차나 뭐 이제 응급 차량보다도 먼저 와 있으니까 레카차들이. 지금은 이제 그게 힘든데 예전에는 그런 게 통했어요. 형사들 입장에서는 주파수 채널을 맞춰가지고 현장에서 사용을 할 수 있고 했었기 때문에 아주 유용했습니다. 물론 이제 사재로 내 개인 돈으로 사가지고 사용을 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좀 아쉬운 부분인데, 하여튼 예전엔 그랬어요. 근데 그 세운상가가 유명했던 동네이기도 합니다. 영화에서도 아마 자주 나올걸요. 범죄자꾼들 뭐 이래 해가지고 도박하는 친구들, 뭐 불법으로 뭐 채권 추심하고 다니는 친구들, 하여튼 거기가 온상이었어요. 세운상. 지금은 뭐 그렇게까지는 안 돼 있고, 빨간 마후라가 최초 세운상가가 원조예요. 포르노는 테이프, 만화, 포르노 동영상도 당연히 있었고 만화도 있었고.
아니, 지금 테크노마트 도착했어요. 강변. 나도 여기 한 10년 만에 지금 왔는데 많이 바뀌었네. 일단은 뭐 제일 위층에 8층까지 올라왔어요. 컴퓨터 전문 매장이라고 해서 볼게요. 오랜만에 와가지고. 어휴, 문 닫은 데가 많네. 여기는 우리하고는 별 관심이 없는 것 같은데 여기는 뭐 나하고는 별 상관이 없는 것 같아서 패스. 야, 근데 썰렁하다. 빠진 데가 많네. 지금 뭐 매장들이 워낙 좋은 데들이 많아가지고 삼성, LG, 뭐 애플 다 자기들 개인 매장들도 있고 막 이래놓으니까. 아, 렌즈들 봐라. 이런 게 이제 고성능 이제 하면 촬영하고 할 때 원래 이런 걸로 쓰는 거야. 고각 렌즈 멀리 거 볼 수 있게끔. 여기 이건 라디오? 이거 좋은 거?
내가 내 목소리를 녹음하는 건 불법이 아니잖아요.
아, 그럼.
근데 내가 내 목소리를 녹음하는데 영리 목적의 대상, 그 대상 근처에서 그냥 내 목소리를 계속 녹음하고 있었다 해도 불법이에요?
내가 상대방하고 누가 통화를 하고 하잖아. 그러면은 그런 거 녹음하고 하는 거는 상관이 없는데 동의를 왜 구해?
동의를 구하지 않고 녹음하는 건
내가 자신이 하는 거는 상관없어. 타인의 목소리나 이런 걸 녹음을 할 때 불법 녹음이 되는 거야. 내 거를 내가 녹음하는 거는 내 방어 차원이든 심지어 뭐 돈을 뭐 내가 받아야 되는데 안 갚으니까 전화해가지고 야, 이 새끼야 왜 돈 안 갚어? 그럼 상대가 뭐 얘기할 거 아니야?
그걸 녹음한 건 불법이 아니다.
아니, 그럼 내 거를 녹음하는 거니까 내가 당사자고 당사자가 녹음을 얘기를 하는 걸 내가 내 거를 갖다 녹음을 하는 거기 때문에 상대가 누가 됐든 난 상관이 없어.
그럼 그거를 이제 민사 같은 데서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증거로.
그렇지. 근데 이제 그거를 제3자하고 이제 하면 그게 이제 불법이지.
내가 아니라.
그렇지. 너가 다른 사람하고 얘기하는 걸 내가 녹음을 하게 되면 그건 불법이 되는 거야.
그건 증거로도 쓸 수 못하고 설령 사실이어도.
그렇지. 그럼 불법으로 취득한 정보는 사용을 할 수가 없어. 카메라 거기냐? 거기가 더 많네.
어디?
그때 그 사격장 옆에 거기 다 카메라.
남대문?
응. 위치 추적기 같은 건 없고 그런 건 없죠.
아, 네네.
잘 봤습니다.
뭐가 막 많진 않네.
예전엔 여기 다 그런 게 있었는데 이제는 아니 이제 다 죽었네. 아예 없네. 저는 이게 볼펜 이런 식이야.
이게 다 녹음이 원리.
응. 이런 게 생활무장비야. 뭐 1km 뭐 이렇게 해서 산을 가든 어디 가든.
그 주파수 맞춰서 하는 그런 거는
그런 거는 지금 이런 데는 없.
전문적인 건가요?
그거는 채널 완전히 방식으로 돼가지고.
이게 몰카 탐지기예요? 그냥 CCTV 아닌가?
이거 몰래 카메라. 사장님, 몰카 탐지기가 있어요?
예, 어디?
볼 수 있을까요?
이거 가격이 어떻게 해요?
52만 원이요. 예, 보시면 충전이 안 돼 있는데 충전하면 요거를 가운데 놓으면 이게 예를 들어서 어떤 뭐 도청을 한다든가 이러면은 그런 게 장치가 돼 있으면 여기서 삐 하고 울려요.
네.
그리고 이제 몰카 같은 것도 눈으로 보는 거는 다 보이잖아요. 근데 얘는 이제 적외선으로 해가지고 눈으로 안 보이는 것도 다 찾아내요.
렌즈 같은 거요.
그렇죠. 아주 뭐 바늘만한 것도 이걸로 딱 여기서 레이저를 쏘면 적외선이 나가요.
네.
그럼 반짝반짝하고 바로 탁 나타나요.
이거 말고 다른 것도 없어요?
더 나은 거 자체와 똑같아요. 다 같은 방식이에요.
원래 저거는 불확실한 거고, 그 도청 감식사라고 그게 또 있어. 민간 자격증인데 그거 같은 경우에 또 장비가 싼 거는 뭐 몇십만 원이지만 5천만 원, 7천만 원짜리도 있어.
탐지기가
저거는 말 그대로 장난감이야. 난 또 좋은 게 있나 해가지고 물어보려고 그랬더니 말 그대로 그냥 전자 상가야. 역시 불법의 메카 세운상가로. 제가 지금 오늘 그 테크노마트에 그런 장비, 보호 장비가 될 때 파악을 하려고 테크노마트에 왔는데요. 여기는 너무 그 합법적이고 그냥 단순히 뭐 카메라 이런 것만 있지 녹음기나 호신장구나 이런 건 아예 없네요. 여기 오늘은 실패한 것 같고요. 조만간에 빠른 시간에 제가 불법의 메카이자 엄청나게 유명했던 세운상가 그리고 중앙시장, 예전에
황학동 풍물집 그쪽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게 이제 글로 옮겨간 거고, 원래는 황학동이 아니라 거기가 도깨비시장이라고 불렀어.
도깨비 시장.
거기 뭐 말 그대로 탱크도 만들 수 있다는 그런 장비들, 소금 많을 것도 없고. 어쨌든 오늘은 저기 실패했네요. 미안합니다. 나도 모르고 왔어요. <laughs> 예전에 뭐 여기가 엄청 뭐 입점도 많이 돼 있고 여기 있었는데 오늘 와서 보니까 한 반 정도는 문 닫혔네요. 나가는데도 못 찾고 있어요, 내가. 오늘은 하여튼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을 또 기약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